컴활 맘대로 풀기 이번 시간에는 혼합참조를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혼합참조를 연습하기에 가장 적당한 예제는 구구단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미리 구구단을 연습할 수 있게 작성되어 있는데요. 일단 비 투 셀에 클릭, 비 투 셀에 상단에 이, 옆에 이를 곱해서 사를 일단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식이니까 는, 곱하기니까 옆과 상단 어느 것을 먼저 곱해도 답은 똑같이 나오게 됩니다. 옆에 이를 클릭하고 곱하기, 상단에 이를 클릭, 엔터를 치겠습니다. 사라는 정답이 나왔습니다. 나머지를 자동 채우기로 구해 보겠습니다. 답이 엉터리로 나오는데요. 혹시 자동 채우기 방향에 따라 다른지 뒤로 돌아가서 밑으로 채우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역시 답이 엉터리로 나옵니다. 절대 참조이면 전부 사가 나오기 때문에 역시 해답이 될 수 없습니다. 이번에는 혼합 참조로 답을 구해 보겠습니다. 는 옆에 이를 먼저 클릭하겠습니다. 여기서 생각해 보아야 될 게 처음에 곱해야 될 숫자들은 A열, 녹색으로 칠해져 있는 이 세로열들만을 곱하게 됩니다. 이 세로열을 눈여겨보시면 전부 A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즉 자동 채우기 시에 앞에 열만을 참조하도록 강제로 지정해야 되기 때문에 A열에 있는 숫자만 곱하여라. 즉 A열을 고정시켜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에프 포를 눌러서 A 앞에만 달러가 붙도록 해줍니다. 이게 혼합참조의 형태입니다. 그 다음 곱하기, 상단의 이를 클릭, 이번에는 상단의 녹색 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채우기 시에 상단의 녹색 줄에 있는 숫자만을 곱해줘야 되기 때문에 위치를 확인해 보시면 전부 다 일행에 위치하고 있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즉 일행에 고정되어 있는 숫자들만 곱해라는 뜻으로 에프 포를 눌러서 뒷부분에 일 앞에만 달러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엔터, 사를 클릭하시고 옆으로 먼저 자동 채우기, 그 다음 끝에서 밑으로 자동 채우기, 방향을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밑으로 자동 채우기, 옆으로 자동 채우기. 예, 이렇게 구구단이 정확하게 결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구구단을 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혼합참조가 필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